잘했어, 잘했어. 자, 이천이십사 년 고이 삼월 이십칠 번입니다. 어, X란 집합이 일부터 육까지 자연수가 딱 적혀있네요. 자, 뭐, X에서 X로 보내는 함수 개수 카운팅 하나 봐. 일, 이, 삼, 사, 오, 육. 그리고 어찌 된다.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화살을 보낸답니다. 됐나요? 자, 이거 만족하는 함수 개수를 한번 카운팅해봐. 이 소리인데, 어찌 되냐면, <clears throat> 가번 통해서 어, 요 안에 있는 엑스 원, 엑스 투가 있는데 일부터 사까지의 엑스 원, 엑스 투래. 되나요? 자, 그러면은 여기 안에 있는 엑스 원, 엑스 투 뭐 있다? 일, 이, 삼, 사 이 친구들 있죠. 화살 쏘는 일, 이, 삼, 사들은 어떤 규칙을 따른다? 요런 규칙 따른데 어떻게 감소함수죠. 되나요? 예, 크면 함수값이 작아요. 이래 되겠죠. 이거 한 방에 계산하는 법 기억나나? 어떻게 된다? 화살 받는 것 중에 화살 받는 거 여섯 개 중에서 뭐만 하면 되죠? 네 개 뽑아주기만 하면 돼요. 오케이? 선생님 왜 뽑기만 하면 돼요? 예. 뽑기만 하면 돼요. 그냥 여섯 개 중에 네 개 이렇게 일, 이, 삼, 사 제일 간단하게 뽑았다 그러자. 그러면 제일 작은 거 어디로 가게요? 제일 큰 거로. 그 다음은 그 다음으로. 그 다음은 그 다음으로. 그 다음은 그 다음으로. 그냥 대응이 하나 딱 완성이 돼. 되나요? 크기가 정해져 있고 크기가 정해져 있는 거면 어디다 화살 받은 여섯 개 중에서 네 개를 뽑아주기만 하면은 자동 대응 하나씩 되는 거죠. 되나요? 육시 사 가지가 됩니다. 아, 일, 이, 삼, 사가 보낼 수 있는 게 육시 사 가지야. 되나요? 여섯 개 중에서 네 개 뽑는 가지수가 되는 것이고 십오. 그죠? 자, 거기에다가 얘가 <clears throat> 일단은 얘가 화살 보내서 네 개 화살 보냈죠. 네 개 화살 보냈고 오와 육은 이제 가번의 제한은 벗어난 아이들이야. 마음대로 가도 되거든. 오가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 여섯 가지. 육이 갈 수 있는 게 몇 가지? 여섯 가지 있겠지. 되나요? 아하. 여섯 가지 곱하기 여섯 가지 해서 뺄게요. 일 대일 대응되면 큰일 난대. 되나요? 오케이? 일 대일 되, 되지 말해. 되나요? 그러면 어디로 간다? 얘네 둘이가 이런 거 건드리면 된다, 안 된다? 아, 아 미안. 건드려야 되죠. 되나요? 얘네들이 얘를 안 건드리고 어, 얘네들이 안 건드린 여기로 가면 큰일 나는 거죠. 되나요? 오케이? 얘네들이 여기로 가는 가지수가 몇 가지 있다? 오, 맞아요. 잘했습니다. 이 팩토리얼. 또 이 두 가지 이래 되겠죠. 되나요? 이래 갈래? 이렇게 갈래? 되나요? 오케이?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얼마 됩니까? 오백십이 나온다. 요 소리입니다. 됐죠?